비도덕, 비양심, 비인간, 측은지심도 양보지심도 시비지심도 수호지심도 단 1도 없는 이 이재명. 이재명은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민심이다 라는 말이죠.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이재명 정말 국민을 조롱하고 법도 조롱하고 강제구인 말고는 대안이 없어 보입니다. 이재명이 또다시 재판에 출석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법원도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렇지 않게 무시하고 있네요. 이재명에게는 과태료 따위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법정도 판사도 국민도 우습게 여긴 지 오래가 된 것 같습니다. 대장동 재판의 핵심 증인 이재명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요, 증언대에 서는 순간 이제 지금까지 쌓아온 정치적 방탄 프레임이 무너진다라는 것을 이재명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 도망치고 있는 거죠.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뒤에 숨어서 법을 지대로 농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따로 있습니다. 민주당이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가 시작되고 지금까지 이렇게 난리 발광을 피우더니 또 4월 내내 국회를 열고 방탄 임시회의를 이어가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국회가 지 기능을 제대로 못하면 이거는 잡아 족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 해산 청원 가뿐히 무시하고 있는 이 22대 국회의원 나으리들 정말 하늘 아래 부끄럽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국회가 범죄자 피신처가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요, 이 이재명과 민주당 입에서 갑자기 윤석열 복귀라는 단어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말이죠. 지들 지난주까지만 해도 8대 0의 탄핵 인용이라던 사람들이 갑자기 하나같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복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복귀가 확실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그들에게 윤석열 공포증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국회의 필요성에 대해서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이 불출석은 단순한 법 위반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조롱이자 정치 권력의 오만이다 라는 것이죠. 지금 이재명을 강제 구인하지 못하면요, 누구도 법을 지킬 이유가 없죠. 아니요, 이재명 4번이나 돈 800만 원, 아따 1000만 원 낼 테니까 나는 증인 안 할랍니다 하는 사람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말이죠, 사법파괴자 이재명, 그리고 불체포 특권 뒤에 숨어있는 비겁자 이재명, 그리고 대한민국 붕괴의 핵심에 서 있는 이재명에 대해서 정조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김영윤TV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장동 재판이 뭐라고 이재명이 이렇게 빤스런을 하고 자빠졌는지, 대장동이다라고 하면 이재명의 대표되는 브랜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장동 게이트. 1조 원을 상회하는 부동산 비리입니다. 거기 정점 대가리는 이재명이다 라는 말이죠. 한때 대장동 게이트 숨기는 자가 범인이다라고 전국에 장외 집회가 있었는데요. 부산까지 가서 제가 이 대장동 게이트를 쉽게 풀어드리기도 했었는데 일단 대단한 놈입니다. 일단 권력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 땅팔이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돈을 계속 묵혀놨다가 본인의 사법 방탄에 썼다라는 것이죠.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그냥 일반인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약간 도덕성이 장착이 된다라고 하면 영웅이겠죠. 그런데 부도덕한 사악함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 난리 브루스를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2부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대장동 재판, 개발 특혜와 배임 사건의 핵심 피고인인 유동규, 김만배, 남욱 등에 대한 형사 재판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봐도 인허가권의 최종 결정자 이재명 아래로 지금 다 지금 형사재판하고 있고 실제적인 대가리 이재명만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것, 이걸 보면서 유전무죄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죠. 억울한 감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재인도 말이죠. 누가 봐도 빤한 판에 핵심 대가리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부터 시작해서 이 문재인 정권 자체가 간첩이 아니었나라고 의심이 가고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만 아직도 수사를 받지 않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억울한데요. 이 좌파들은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발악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유동규, 김만배, 남욱에 대한 형사재판에 이 이재명이가 증인으로 불려가는 겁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명확하죠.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에 민간에게 수천억 수익을 몰아준 개발 구조를 알고 있었는가, 그리고 그 구조로 인해서 성남시에 손해를 입힌 배임 책임이 있는가, 이 두 가지 핵심입니다. 검찰은 이미 유동규와 남욱에게요, 이 이재명의 구조를 알고 있었고 사실상 승인하거나 묵인했다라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재판부는 말이죠, 그 진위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이재명을 증인으로 소환을 한 겁니다. 이재명에게 묻겠죠? 성남시에 손해를 입힌 배임 책임이 있다라고 보는가? 이재명은 아니요 하는 순간 뭔가 변명거리가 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 못 나타나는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차례의 불출석 간땡이가 배 밖에 나왔죠. 법정에 나와서 증언을 하는 순간 본인의 방탄 프레임이 붕괴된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 진실을 피하기 위해서 지금 법정을 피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조영욱 부장판사는요, 이재명에게 과태료를 두 차례 부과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핵심 증인이기 때문에 이 재판에 출석하지 않으면 더 이상 끌고 갈 이유가 없다라고 해서 16분 만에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에게 핵심 질문을 해야지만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데 이재명의 질문, 답을 하고 받지 않고서는 그 다음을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표명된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법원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죠. 세상에나 재판부의 판사님께서 나와라 나와라 했는데 못 나가겠는데요. 배치십시오 하고 있으면 정말 권위는 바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반인이 이랬다라고 하면 벌써 이거 수갑 차고 들어갔습니다. 검찰은요, 오늘 드디어 강제 구인을 요청했습니다. 이제서야. 그래도 다행이죠. 과태료는 더 이상 의미 없다. 강제 구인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가 말이죠. 회기 중 불체포 특권을 이유로 고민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장동에 대한 증인 출석까지 막아보겠다라고 지금 국회가 4월 내내 지금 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으로 이재명 이거 하나 때문에 국민 세금이 참으로 술술술 흘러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재명이 바빠서 못 온다라는 사유서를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그게 바쁜 일정이 뭐냐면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동과 국회 내 방탄 전략입니다. 4월 임시국회를 끊임없이 열어서 체포를 막기 위한 무한 회기 정치를 선언했습니다. 국회가 입법부가 아닌 사법 회피용 피난처가 된다라고 선언을 한 것이나 똑같죠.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법이 무너집니다. 국민들에게도 단단히 뭔가 보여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형사소송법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행범 또는 이에 준하는 경우 강제구인이 가능합니다. 이재명은 이미 4차례나 법정 명령을 거부했죠. 그리고 국회를 이용한 불출석 전략을 반복했습니다. 사법 절차를 의도적으로 지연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노골화하고 있죠. 지금 강제 구인을 하지 않으면요, 앞으로 어느 누구도 법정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피해는 결국 빙글빙글 돌아서 대한민국 법원과 대한민국 사법제도 전체에 돌아올 것이다. 불체포 특권 폐지가 저는 정치 회복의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전까지만 해도 국민들은 불체포 특권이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21대 국회 이재명을 겪으면서 22대 국회 하이라이트를 찍으면서 이 불체포 특권만큼은 없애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 사태의 본질은 단 하나입니다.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이라는 악성 제도가 모든 사법 정의를 가로막고 있다라는 겁니다. 국회의원도 일반 국민과 같은 법의 잣대를 적용받아야 하는 것이죠. 범죄 혐의자에게 체포되지 않을 권리를 준다라는 것, 그 자체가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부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예전에 국회의원 이라면 특별한 좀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뭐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그런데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이 불체포 특권은 개인의 사법 비리를 막는데 쓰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가 찬다라는 거죠. 이 특권은 절대적으로 필요 없는 특권이다라고 봅니다. 정치 회복과 나라 바로 세우기의 시작이다라는 거죠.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비도덕, 비양심, 비인간, 측은지심도 양보지심도 시비지심도 수호지심도 단 1도 없는 이 이재명. 이재명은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민심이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 민심이 말이죠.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를 세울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운 이름 윤석열 대통령이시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되고 각하되고 직무를 복귀하시면 가장 큰 우선순위는요, 부정선거로 대한민국 입법부에 들어온 부정의 세력부터 국민 앞에 밝혀서 이 국회 해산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